성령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원어로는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것입니다. 내 생각 안에서가 아닙니다. 성령 안에서입니다. 자신을 부인하고 낮아져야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. 해산의 고통과 수고를 동반하는 것입니다. 많은 시간과 정성을 들여 기도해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형식적으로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. 마지못해서 하는 기도로는 성령으로 기도하지 못합니다. 성령이 도우시는 기도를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내 기도는 성령이 도우시는 기도입니까? 아님 내 생각 안에서 내 생각대로 하는 기도입니까? 성령 안에서 성령으로 성령이 도우시는 기도가 능력을 가집니다. 파워를 가지게 하는 것입니다.